자, 그 다음 오 번. 다음은 확정급여 제도를 도입한 주 삼 일의 당기말 관련 결산 자료이다. 주 삼 일의 보고기간 종료일 현재 재무상태표에 표시될 순확정급여 부채, 순확정급여 부채 또는 자산의 잔액은 얼마인가? 자, 확정급여 채무의 현재가치, 확정급여 채무에서 사회적립자산 공정가치를 차감해서 자, 그 금액이 순확정급여 부채로 이렇게 어, 들어간다 그랬죠? 순확정급여 부채 금액으로 계산이 된다. 그래서 순확정급여 그냥 빼주면 되겠네요. 빼주면 칠십, 아니 육십이만 원인가요? 자, 육십이만 원이 순확정급여 부채 금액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확정급여 채무는 현재가치로 평가한 금액 맞죠? 우리 아까 제일 처음에 예측단위 적립 방식 해서 현재가치로 평가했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립자산은 뭘로 평가된다고요? 공정가치로 평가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 육 번. 확정급여 제도를 도입한 갑회사의 당기말 재무제, 재무상태표에 표시될 순확정급여 부채, 순확정급여 부채. 얘 제일 많이 물어보죠. 자, 이 잔액이 얼마인가? 자, 순 보니까 확정급여 채무의 현재가치가 오십만 원, 확정급여 채무의 현재가치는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사회적립자산 공정가치 칠만 원. 자, 그러면 원래 얼마예요? 사십삼만 원 들어가야 되죠. 근데 밑에 보니까 과거 근무 원가로 인한 채무 증가액이 있대요. 걔가 원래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일 텐데, 그쵸? 근데 현재가치, 얘는 현재가치 평가한 금액만 오십만 원이었단 얘기고, 자, 과거 근무 원가로 인한 채무 증가액이 있대요. 얘는 어떻게 들어갔겠어요? 과거 근무 원가. 아까 자, 퇴직급여 늘려주라 그랬죠? 퇴직급여 이만 원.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확정급여 채무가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확정급여 채무 이만 원 이렇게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확정급여 채무가 오십이만 원이었다는 얘기요. 오십이만 원. 그래서 사십삼만 원이 아니라 얼마가 된다? 사십오만 원이 된다. 이 얘기죠.